안녕하세요. 케이시킴입니다. 성경이란 무엇인가? 오늘 세 번째 이야기로 바벨탑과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성경이 지구상에 60억 권이 팔린 이유 7가지, 그리고 두 번째는 천지창조, 아담과 이브, 그리고 노아의 홍수 이야기를 자녀들과 함께 했습니다. 50장 81페이지로 되어 있는 창세기를 9장 19페이지로 쉽게 요약해 보았습니다. 그 내용에는 천지창조, 아담과 이브, 그리고 노아의 홍수 이야기, 바벨탑, 그리고 아브라함, 소돔과 고모라, 이삭의 탄생, 쌍둥이 야곱의 출생, 이집트로 팔려가는 요셉, 요셉 형제들의 해후, 이렇게 9장으로 요약해 보았습니다. 네, 저는 어디까지나 종교인이 아닌 자연인으로서 공유하고자 하는 것이오니 부담 없이 쉽고 자연스러운 마음으로 이 시간을 함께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종교나 깨달음도 집착하면 안 되죠. 그냥 편하게 자연스럽게 공부합시다. 그러다 보면 깨우치는 시간이 있겠죠. 네, 성경 세 번째 이야기 시작하시죠. 노아에게는 셈과 함과 야벳이라는 아들 셋이 있었습니다. 결국 노아의 후손으로부터, 즉 셈의 후손으로부터 아브라함과 예수가 출현하게 되는 것이죠. 성경은 인물을 통한 역사 이야기이기 때문에 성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예수의 혈통을 이렇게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아담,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으로 이어지는 이 창세기까지의 유대인의 혈통이죠. 아노 아이아요, 이렇게 우리가 기억해도 되겠습니다. 신약 성경의 시작인 마태복음도 예수의 혈통부터 나오잖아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렇게 나오죠. 근데 보면은 Record of the Genealogy of Jesus Christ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리스도의 세계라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이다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에스론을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이런 식으로 쭉 나오죠. 마태복음이 시작되는 내용들인데요. 거기 보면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보아스와 룻이 나옵니다. 보아스한테, 룻은 누구예요? 시어머니 나오미를 모시던 콩밭 매는 효녀였죠. 그 보아스가 결혼하면서 예수의 혈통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이렇게 효도를 하면은 축복을 받게 돼 있죠. 또 계속 이어지죠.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엘리아김, 아김도 나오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렇게 예수의 혈통에 대해서 나옵니다. 마태복음에. 바벨탑 사건도 들어가 볼까요?
우리 인류의 언어는 원래 하나였어요. 그러나 인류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이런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어떻게 했어요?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는 대신 하늘까지 닿을 수 있는 탑을 쌓은 거예요. 그 불복적인 대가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의 언어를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흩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서로 흩어져서 그 탑 쌓기를 중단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인간의 교만과 불순종으로 인하여 인류의 하나의 언어가 혼잡하여진 사건, 이것이 바로 바벨탑 사건인 것입니다. 즉 바벨탑 사건으로 한없이 높아지는 그 인간의 욕망을 절제케 했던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인간의 끝없는 욕망의 결과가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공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역사를 통하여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것이 바로 우리의 기도고 공부고 수행이죠. 한편 그 셈의 후손인 데라는 70세에 복의 근원이 될 아브라함을 낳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또 어떻게 됐어요? 사래와 결혼하였지만 사래는 잉태하지 못하여 자식이 없었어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죠. 네, 창세기 12장이죠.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요? 아내와 조카 롯이죠. 롯을 그리고 사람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도착합니다. 네, 내가 네게 지시할 땅, 그 땅은 바로 뭐예요? 가나안 땅이죠. 아브라함 나이 75세 때 일입니다. 하나님이 또 말씀하시죠. 12장이죠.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 땅이란 뭐예요? 바로 가나안 땅을 말하죠. 가나안 땅은 지금의 어디예요? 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땅이죠. 지금도 뭐 중동 전쟁은 끝이 없죠. 단순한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중동의 문제는 어쩌면 이것이 종교 문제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스라엘 민족은 유대교를 믿고 팔레스타인은 이슬람교를 믿는 민족이잖아요. 근데 뭐 같이 똑같은 하나님을 믿는 거죠. 하나님을 믿지만은 팔레스타인들은 이슬람교를 통해서 모하메드를 선지자로 인정하면서 종교 생활이 좀 다른 것입니다. 하여튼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이렇게 땅을 줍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땅, 부동산이죠. 뭐 부동산. 아브라함은 엄청난 부자죠. 그래. 엄청난 부자, 부동산을 소유한 그런 부자였습니다. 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갔을까요? 뭐 애굽이라 하면 이집트죠. 지금의 이집트. 그것은 뭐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은 거예요. 기근이 들어서 먹고 살기 힘들으니까 이집트로 간 거예요. 애굽으로 간 거예요. 애굽, 이집트. 예수님도 2살 때 어떻게 하셨어요? 태어나서 2살도 채 되기 전에 헤롯 왕의 살해 위협을 피해서 애굽으로 피신하셨잖아요. 그 역사적으로 이 독일의 히틀러가 자행한 그 학살을 비롯해서 유대인 탄압은 뭐 처절했죠.
뭐 우리나라도 그렇게 당하고 살았잖아요. 그래서 유대인과 우리는 너무 닮은 점이 많다는 것이죠. 자, 이집트의 바로왕으로부터 죽임을 당할 것을 두려워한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어요? 자신의 아내인 사래를 자신의 누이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아름다운 여자를 궁전으로 불러들여 자신의 아내로 맞이한 바로왕의 행위로 하나님은 바로와 어떻게 했어요? 그 바로와 그 집안에 재앙을 내립니다. 그 연고로 아브라함은 아내와 그의 사람들 모두가 이집트를 쫓겨나게 됩니다. 아내 사래로 인하여서 그 풍부한 육축과 그 금과 은을 소유한 그들이 가나안으로 돌아오지만은 아브라함 사람과 롯 사람들과의 그 갈등으로 해서 서로 헤어지게 되죠. 그 형제간에 친지간에 싸움이 벌어진 거죠. 아브라함이 롯에게 말합니다. 우리는 형제이니 너나 나나 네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지 말자. 네 옆에 온 땅이 있지 않느냐? 나를 떠나라. 네가 우로 가면 나는 좌로 갈 것이고 네가 좌로 가면 나는 우로 갈 것이다. 창세기 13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롯은 어떻게 했어요? 기름진 옥토를 골라 요단의 온 들들을 차지하고 동쪽으로 옮겨 소돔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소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는 악한 사람들이었죠. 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으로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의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넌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행하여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창세기 13장입니다. 14절 18장 말씀. 네, 여러분께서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14살의 나이로 세계 최연소 골프 프로에 데뷔하는 김캐시 수진 선수에게 크나큰 용기와 힘과 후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은 헤브론에 있는 거목 옆에 머물면서 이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헤브론에 있는 그 거목 옆 큰 나무들 옆에 머무르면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받고 끝나지 않고 다시 돌려드리는 그런 단을 쌓습니다. Build an altar to the Lord 이렇게 나오죠. 받음을 보답해야죠. 인간관계도 뭐 give and take 아니겠어요? 자, 논어에 보면 말이에요. 군자 유어의 소인 유어이라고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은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군자는 의에 밝고 소인은 이익에 밝다 이런 뜻인데, 인간만사 새용지란 말도 있죠. 변방에 있는 어느 노인의 말을 얘기하는 건데, 우리 인간이 살아가면서 모든 일들이 화가 복이 되기도 하고 복이 화가 되기도 한다. 이런 고사성어인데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눈앞에 이익에 눈멀지 않고 의를 구하라는 가르침이죠. 그리고 눈앞에 작은 이익과 작은 손해와 이런 것들에 너무 우리가 마음을 잃을 필요가 없다.
이런 가르침입니다. 논어에서는 뭐 군자라고 나오지만은 또 성경에서는 뭐 군자를 의인이라고 표현해요. 의인, righteous man. 군자란 의인을 말하고 노아를 의인이라며 인류의 멸망에서 구원하셨던 것입니다. 아브람과 롯, 하나님의 의냐 눈앞에 이익이냐, 우리는 인생의 선택이 기로에서 이익보다는 옳은 것을 선택하는 그런 후회 없는 인생을 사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선택에 대한 결과를 우리는 다음 시간에 소돔과 고모라, 이삭의 탄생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공부를 요약하죠. 성경은 뭐예요? 사랑과 깨달음으로 가는 길입니다. 성경도 공부해서 우리 스스로에게 적용하지 않으면 뭐예요? 무용지물, 허중지병, 그림의 떡이라는 말씀이죠. 오늘 공부한 내용을 간추로 보면은 최소한 5가지는 우리가 배우고 가야죠. 첫째는 뭐예요? 예수까지 이어지는 유대인의 혈통을 우리가 지금 공부를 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바벨탑 사건. 인간의 끝없는 욕망은 하나의 언어를 흐트려 놓았다. 욕심 때문에 더 큰 것을 잃었다. 우리가 이런 것을 배우게 되고요. 그래서 뭐예요? 욕심은 죄를 낳고 죄는 사망에 이른다는 야고보서의 가르침이 그대로 실현된 증거입니다. 이것이. 세 번째는 뭐예요? 아브라함의 큰 마음과 형제애죠. 너 갖고 싶은 거 다 갖고 형제끼리 싸우지 말자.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고 겉옷을 달라면 속옷을 주라는 그 예수의 산상수훈의 가르침이 바로 여기에 이렇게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뭐예요? 의로운 자입니다. 의로운 자, 택한 자. 의로운 자, 택한 자에게는 뭐예요? 상급이 크다. 이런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겠습니다. 노아와 아브라함. 노아는 의로움으로 인해서 뭐예요? 생명을 받았고 아브라함은 의로움으로 인해서 땅을 받았잖아요. 부자들의 삼위일체가 뭐예요? 부동산, 주식, 창업 아니겠어요? 부자들은 이렇게 부동산과 주식과 창업을 통해서 돈을 버는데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의로움에 대한 대가로 이렇게 엄청난 그 땅, 그러니까 부동산을 이렇게 소유하는 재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뭐예요? 롯과 아브라함, 군자 유의, 소인 유의, 인간만사 새옹지마. 우리가 항상 이익만 챙길 것이 아니라 옳은 것을 선택하는 그런 혜안이 있어야 한다는 교훈이 되겠습니다. 한 번 사는 인생 공명정대하게 삽시다. 이웃을 위하는 마음으로 바르고 크게, 그것이 바로 공명정대한 삶이죠. 네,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고동과 소모라 그리고 이삭의 탄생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Bye. Thank you.
Yep.
어두워진 그 길에 나를 맞는 그대 미소.